할렐루야! 오늘도 생삼 원포인트를 찾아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다 같이 보실 원포인트 말씀은 창세기 37장 36절 말씀입니다. 한편 미디안 사람들은 이집트에서 요셉을 바로의 신하인 경호대장 보디발에게 팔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요셉의 암울한 어린 시절을 담고 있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이 아버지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았지만 형들로부터는 큰 미움을 받았습니다. 아마 어린 요셉이 이 상황을 잘 파악하지 못하고 이 아버지의 사랑을 힘입어 눈치 없이 형들의 심기를 계속 건드렸던 것 같아요. 그렇게 요셉을 향한 형들의 미움은 계속해서 쌓이고 결국 분노가 되고 요셉을 죽이기로 결심합니다. 그런데 다행히 이 루벤 때문에 요셉을 죽이는 계획은 무마되고 그냥 구덩이에 빠뜨려서 겁만 주는 계획으로 바뀝니다. 결국 요셉의 옷을 벗기고 요셉을 구덩이에 밀어넣죠. 그리고 성경은요, 형들이 그 구덩이 옆에서 밥을 먹는 모습을 비추면서 형들의 무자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때 때마침 그 형들 앞으로 미디안 상인이 지나갑니다. 그리고 계획에도 없었던 은 20개를 받고 요셉을 팔아버리죠. 요셉의 인생이 꼬일 대로 꼬여버린 겁니다. 자유인에서 한순간에 노예 신분으로 전락해버린 겁니다. 이 정말 절망 아닙니까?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심지어 어제까지 아버지가 주신 아름다운 색깔의 옷을 입고 있었는데 지금은 누더기를 입고 노예가 되어서 어디론가 걸어가는 자신의 모습이 정말 비참했을 것입니다. 절망을 느꼈을 거예요. 그렇게 요셉이요, 이 이집트에 도착했을 때 바로의 경호대장 보디발을 만나게 됩니다. 이제 거기에 팔리게 된 거죠. 그게 바로 오늘 본문 36절입니다. 한편 미디안 사람들은 이집트에서 요셉을 바로의 신하인 경호대장 보디발에게 팔았습니다. 여러분, 요셉은 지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나라에서 노예의 신분으로 또 보디발 장군에게 팔렸습니다. 요셉의 입장에서는 인생 정말 포기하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형들을 향한 원망과 분노가 솟구치지 않겠어요? 인생이 끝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요셉의 인생을 이렇게 재해석하고 있습니다. 39장 2절부터 3절까지인데요. 여호와께서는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은 형통하게 됐습니다. 요셉은 이집트 사람인 주인의 집에 머물렀습니다. 요셉의 주인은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그가 하는 일마다 여호와께서 잘되게 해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집트 보디발 장군의 집에 팔렸는데 이 성경은 요셉의 인생을 지금 형통한 인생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 절망적인 현실 앞에 형통한 인생이라니요, 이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바로 형통한 인생이 된 겁니다. 망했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요셉을 지키고 계셨습니다. 이제는 정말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럼에도 여전히 하나님은 요셉을 인도하고 계셨던 겁니다. 이게 바로 형통의 은혜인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포기하거나 버리는 법이 결코 없으십니다. 현실이 비록 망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말이죠. 우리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끝까지 신실하게 이끄시고 또한 반드시 건져 올리실 것을 여러분 확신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절망 가운데 당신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듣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인생이 끝인 것처럼 보이고 내 인생이 절망인 것처럼 보이는데 그럼에도 오늘 말씀은 그것이 기적의 시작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주님, 저의 이 연약한 인생을 건져 올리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신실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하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